연인인가 연인?
아니요, 친구예요.
친구예요?
동생이.
발전 가능성이 있는 그런 사이? 큰일 났다. 응? 사랑의 짝지 하나 둘 셋! 뭐 우리가 됐네. 한 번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. 저는 여러분들의 피로물질입니다. 당신의 피로물질은 무엇입니까?
직장?
직장? 직장 직장 무슨 일이에요?
네, 치과 다녀요.
치과? 맨날 앵
네.
프로그램 쪽.
아, 아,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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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! 아저씨! 만 원 주고 가셔야지. 꼬리값이 만 원인데. 어쨌든 여러분들 두 분 다 오늘 이 술자리가 요거 한 잔으로 끝나지 말고
되게 재미, 재밌으시네요.
행복하세요.
예, 감사합니다.
그럼 안녕. 안녕. 네, 건강한 삶 사세요.
예, 감사합니다.
건강한 하루 되세요. 건강한 하루 되세요.
예.
안녕. 난 여러분들의 피로물질입니다.